왜 이렇게 잘해? 뭐 지난주랑 어제 뭐가 달라진 거야? 아, 이게 막 뭐가 달라진 거야, 민정아, 진짜? 아, 근데 진짜로 뭐가 달라진 거야?
그 이번에 아예 하루를 복습하는 날로 잡으니까 더 잘 된 것 같아요.
어. 어. 그래? 그러니까 확실히 이거 지금 이때 복습을 언제로 잡은 거야?
네. 그 금요일로 잡았어요.
아, 이게 고단끝이구나. 이거 뭐라고 쓴 거야, 선생님이? 1에서 6을?
듣기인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아, 1주차에 6. 아, 이렇게.
아, 근데 이거는 듣기 안 하고 이때도 복습으로 했는데 곧 아니요, 듣기요.
단어? 그럼 일단 한번 테스트 해보면 되고.
네.
아, 확실히 이거 복습하니까 됐어?
네.
그래, 봐봐. 그러니까 너가, 아유, 진짜 말도 안 나오네.
<laughs>
민정이가 저번에 재시험 나왔을 때 선생님한테 뭐라 그랬어?
네.
나름 열심히 했는데 뭐라 그랬어, 너가?
안 된 거.
제가 그냥 안 되는가 봐요. 이랬지?
네.
근데 그런 거야, 안 그런 거야, 사실은?
안 그런 거.
그렇지. 근데 그 상황에서 선생님이 그냥 민정아, 이런 식이면 곤란해. 이랬다고 생각해봐. 그럼 어땠을 것 같아?
더 못했을 것 같아요.
그치? 더 못했을 거 하고 맞아. 나는 못하는 아이야. 막 이랬겠지?
네.
근데 하니까 이렇게 되잖아.
네.
그냥 통과도 아니고 지금 완벽하게 통과해버렸잖아. 아주 이거 진짜 잘한 거야. 그러니까 100점 맞은 것도 선생님은 기특한데 그게 아니라 선생님 이 직업이 좋은 게 민정이가 지난주에 어땠는지를 선생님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거든?
네. 네. 네.
그러니까 100점 맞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너가 지난주에 힘들어하고 막 여러 가지 노력했는데 안 돼서 거라서 당황했을 거 아니야.
네.
첫 테스트라서 잘하고 싶었을 텐데 그것도 안 돼서 속상했을 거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애가 굉장히 힘들어할 수 있는 상황인데 그걸 극복한 거잖아.
네.
그러니까 난 그게 너무 좋은 거야, 진짜. 응, 그러니까 너무너무 잘했어. 이거는 맨날 100점 맞는 애들이 100점 맞는 거보다 훨씬 잘한 거야.
네.
알겠지?
네.
아, 잘했어요.
<laughs>
AI 풀었어?
네.
몇 개 틀렸어?
한 개
오케이, 그럼 이따가 선생님이랑 그거 한번 오답 해보고 듣기 한번 보여줄래, 민정아?
네. 네.
응? 아, 민정 오늘 아주 시작이 좋아요, 아주.
<laughs>
응? 듣기는 좀 들어보니까 어땠어?
어떻게 푸는 건지도 다 알려줘서 그 방법대로 하니까 맞는 건 다 맞았어요.
응. 그랬어? 어이구, 잘했네. 이거는 이거는 왜 못했어?
아, 이거, 그 빌드업 책에 적었을 때, 1-6을 아예 여기까지, 듣기까지 복습으로 고치려고 했었는데, 안 고쳤어요.
응. 응. 응, 응. 아, 그럼 요거는 그냥 그 뭐지? 그러니까 7일차까지를 해줘야 돼. 그래서 6일차까지, 6일차가 실전 문제 5번째고 7일차는 그 실전 문제 1번부터 5번까지 복습해주는 거거든?
아, 네. 아,
그래서 요런 것들을 해줘야 되는데 그럼 6, 7일차가 안 된 거잖아. 그럼 요거는 민정이 언제 할 수 있겠어?
네. 오늘?
아, 오늘 하고 오늘 보여주고 갈래? 그러면 여기 필기 돼 있는 거?
네.
오케이, 알겠어. 민정아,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게 유형편이잖아.
네.
이거를 여기서 유형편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실전편이 따로 있거든?
네.
유형편에서 뭘 하는 강의인 것 같아?
그 여러 듣기 유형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다 어떻게 푸는 건지 알려주는 거예요.
응, 응. 어. 이런 아주 기특한 녀석.
<laughs> 네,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가 목적부터 복합 이해까지 총 14개의 문제 유형이 있단 말이야.
네, 네,
그거를 목적에, 그러니까 그 유형별로 공략법을 잡는 거야. 그 너 모의고사 뭔지 알아?
네.
그게 뭐야?
한 달에 한 번씩 시험 보는 거?
어디서?
고등학교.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한 달에 한 번씩 아니고 3월, 6월, 9월 막 이런 식으로 테스트 시험을 봐.
아,
그러면 그 시험은 다른 학교에 있는 저기 전라도에 있는 애들은 볼까 안 볼까?
봐요?
봐, 맞아.
음.
그래서 그거 모의고사 점수는 그냥 학교 우리 학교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전국에서 민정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보는 거란 말이야.
아,
그래서 그런 시험을 볼 때 잘하는 친구들은 종종 듣기를 하면서 독해를 같이 풀어.
아, 맞아요.
아, 그런 거 들은 적 있지? 그런 거 뭐 말하는지 알지?
네, 네,
근데 사실은 듣기를 다 맞지 않으면 그건 건방이거든?
네,
그러니까 건방지다고 할 때 그 건방?
네,
그러니까 내가 듣기를 다 맞아야지 적어도 3등급 이상이 확보가 되는 거야.
네,
듣기는 무조건 다 맞춰야 되는 거야. 근데 애들이 중학교 때부터 이 고등학교 유형에 대한 이해가 안 되어 있으면, 듣기 유형에 대한 이해가 안 돼 있으면 나중에는 듣기 문제를 꼭 두세 개씩 틀리는데 왜 틀리는지는 몰라. 그 쌤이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이거는 중듣끝이 아니라 고듣끝이잖아.
네.
그러면 어떤 듣기 끝이야?
고등학교.
그렇지. 그래서 민정이가 지금 하는 것들에서 그냥 공부를 할 때 그냥 대충 듣고 dictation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당연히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은 쉬워야 돼.
네, 네,
기본적으로 쉬워야 되는 건데 그게 아니라 이 스킬을 쓸 수 있는지가 중요한 거야. 왜냐면 이 스킬은 최대한 민정이가 이러한 문제를 봤을 때 시간을 줄여주는 요소거든?
네.
그러면 이 스킬대로 풀면 시간이 늘어날까 줄어들까?
줄어들.
줄어들어. 그러면 그럴 때 독해 문제 같이 풀 수가 있는 거야.
아,
이해가 됐지? 그래서 문제 유형도 잘 공부해야 된다 그랬었어. 자, 그럼 봐봐.
네.
이런 목적 유형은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어줘야 되는데?
뒤에 뭘 하려는 그 오선지에 뒤를 밑줄 쳐놓고 자기 소개 뒤에 있는 나 말이 중요한데 그걸 못 들었어도 뒤에 또 추가적으로 나오는 걸 잘 들어서 풀
응, 응. 그렇지. 그래서 초반부 놓쳤어도 뒷부분에서 글쓴이가 그 저기 그 화자가 뭘 말한다는 경우가 많다고?
목적.
목적을 얘기한 경우가 많으니까 그거 좀 집중해서 들어야 했죠?
네.
아이고 잘했네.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그 중에서 하나만 바로바로 물어볼게요.
<laughs> 네.
듣고 선생님이 내용적인 문제 한 3개 정도 물어볼 거니까 거기서 메모하면서 하는 게 좋아?
네.
아니면 그냥 듣는 게 좋아? 민정이는?
어, 메모, 네.
메모할래? 메모지 있어? 쓰는 거?
그냥 공책 있는.
아, 공책에다 해도 돼. 선생님이 이거 준비되면 선생님 바로 들려줄게.
네.
여기 펜 있지?
아, 제 거,
어, 그게 왜 없는 거야, 펜이?
네.
뭐야? 준비됐으면 바로 들려줄게요.
네.
So, I'd like to explain what you should do when the fine dust level is high. First, close all the classroom windows to keep out the dust. Second, turn on the air purifier in the classroom.
오케이. 자, 여기까지 봐볼게요.
네.
남자의 목적이 뭐야?
미세먼지 수치가 너무 높아져서 어떻게 해야 한, 높아졌을 때 예방하는 방법.
높아져서? 그렇지. 예방이 아니라 when the fine dust level is high. 그러니까 높아졌을 때.
아,
아, 높아졌을 때, 그러니까 지금은 낮다가도 높아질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첫 번째로 뭐 해야 된대?
창문을 닫으라.
그렇지. 두 번째는 를 아유, 잘했어요.
공기청정기 틀라.
이렇게 하면 통과야. 알겠지?
아, 네.
그러니까 지금 잘한 게 이번 주 1주차의 그런 문제 유형 뭐였어?
목적.
목적이었지. 근데 선생님 딱 첫 번째 질문이 뭐였지?
네. 목적.
그렇지. 그러니까 그만큼 내가 스킬을 이 테스트 할 때도 잘 듣는 게 중요해.
네.
알겠지? 자, 오늘 너무 잘했어요. AI 한 콩 한번 보여줄까요?
선생님, 저 그리고 저번에 빌드업 이거 풀고 리뷰 테스트 종이로 또 푸는 거 있었잖아요.
응.
그거 어떻게 하는 게?
그거? 어떻게 한다는 게 뭐야? 그거 하면 되는데? 하고, 공부하고, 단어를 다 외우면 단어 테스트 검사 받지. 그런 것처럼 강의를 다 들으면 그걸 그냥 푸는 거야.
네.
풀고 채점하고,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냥 스파할 때 하는 거예요? 아, 저 아직 한 번도 안 했는데.
아, 그 종이는 받았어, 민정아?
아, 어디 있는지 몰라요.
그거 어딨냐면 일로 와봐.
시.
AI를 하나밖에 안 틀렸어? 네. 아유, 기특한데? 어, 보여줘볼까?
네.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왜 틀린 거야, 이거를? 이게 자동사가 아니야? 왜 얼굴 빨개졌어?
아니, 아니요.
민망해? 아니, resemble은 그럼 뭐야?
닮다.
닮다지?
네.
어, 이거 무슨 동사를 외웠어, 우리가?
타동사.
어, 특히 어떤 동사?
그 뒤에 전치사 안 붙는 거.
이번에? 그렇지. 전치사가 붙는다는 건 무슨 뜻이야, 민정아?
그 어,
이거 봐. 이러니까 테스트가 필요한 거야, 민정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나 있잖아. 느낌 오거든? 민정이 100% 자동사로 쓰일 수 없는 타동사. 단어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 그거 뭐 있어? resemble 말고 또? 외웠던 것도 있잖아.
Discuss,
그래 또.
marry, resemble,
이. 이. 뭐뭐에 들어가다 이러면?
아, 그, exist?
응? 응? Enter이거든?
아,
이거 있잖아. 우리가 강의에서 나왔던 5개거든? 그중에 지금 4개 정도 얘기했지.
네, 네.
그럼 이건 너가 외운 거야, 안 외운 거야?
외운
그치? 그러면 민정이는 우리 테스트가 없어도 외우기는 하는 애야, 안 하는 애야?
하는,
그치. 근데 문제는 왜 외우는지를 모르는 거야. 응. 이게 왜 외우는 거냐면, 민정아, 우리 marry라 그러면 뜻이 뭐야?
결혼하다.
결혼은 몇 명이서 해, 보통?
두 명.
보통 두 명이서 하지.
네,
그리고 marry가 나왔으니까 항상 애들이 marry 뒤에 with가 붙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네,
근데 marry with 민정 이렇게 되잖아.
네.
민정아, with부터 민정은 뭐라고 불러?
민정이와 함께
그렇지, 민정이와 함께. 그럼 얘는 무슨 구야?
명사, 전명구,
전명구야. 그럼 이거 몇 형식이야?
이형, 아, 일형식.
그렇지, 1형식이야.
네.
근데 marry는 타동사라고 자동사라고?
자동, 타동사.
그렇지. 그러니까 with가 들어가지 말아야 되는 거야.
아,
I marry 민정 이래야 되는 거야.
네.
근데 민정아, 너가 생각해도 discuss 뒤에는 뭐가 붙을 것 같아?
Of, about.
About이겠지. About. 그리고 enter 들어가다. 어디로 들어가다? 안쪽으로. 그러면 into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지?
네.
Resemble은 닮다야. 그럼 뭐와 닮다? 뭐 민정이와 닮다면 어떤 전치사 들어가겠어?
With,
그렇지. 그런 느낌이 들잖아, 자연스럽게.
네.
그러니까 학교 시험 문제 그게 진짜 많이 나오는 거야.
음,
어. 근데 민정아, 이거 단어 암기하고 동사 암기하는 거 쉬운 일이야, 어려운 일이야?
어려워요.
어려운 일이야. 그 아무나 기분 좋게 할 수 있는 일 아니고 노력하는 거 아니야? 그치?
네.
근데 단어들만 알면 소용이 있어, 없어?
아니,
결국 이거 지금 공부하는 거 언제 잘하려고 지금 공부하는 거야?
고등학교.
그렇지. 고등학교 때 잘하려고 하는 건데 쌤이 늘 안타까운 게 늘 성실한 친구들은 그냥 단어를 외워. 잘해. 잘해와. 근데 그걸 왜 외우는지를 몰라. 그러니까 아, 예전에 외웠었는데 그거? 아, 그거 뭐였지? 그건 되는데 막상 문제 나오면 틀리는 거야. 근데 쌤이 얘기했지, OT 때부터. 우리 반 학생들은 어떻게 공부해야 된다고?
그, 파악하면서.
파악하면서 똑똑하게 효율적으로 공부를 해야 돼. 그럼 효율적으로 공부한다는 거는 암기만 드립다 많이 하면서 양으로 때우는 거야? 아니면 부족한 걸 채우면서 최대한 공부량을 줄이는 거야?
부족한 거 채우면서 공부.
공부량을 줄여야지. 조금이라도 줄여야지. 공부 재미없잖아.
네. 네.
그치? 아, 근데 그러려고 할 때 가장 빠른 방법이 내가 왜 외우는지를 알면 그걸 맞게 공부할 수가 있잖아.
알겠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 채워줘야 되는 거야. 근데 그거에 대한 게 인식이 적으니까 아, 내가 resemble을 외웠던 이유가 타동사인데 애들이 자동사 착각하기 쉬워서 그렇구나. 근데 그게 캐치가 안 되니까 여기서 박히게 되는 거야. Resemble, resemble, resemble 외우긴 하는데 왜 그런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AI로 검사를 하는 이유도 민정이가 뭐에서 취약한지를 먼저 알고 나면 구두테 선생님 그거 신경 써줄까 안 써줄까?
안 써요.
안 써도 돼. 맞은 건 안 써도 되겠지?
네.
틀린 거는 한 번 더 물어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민정이가 공부한 것들에 대해서 빈 곳을 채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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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우는 과정이 필요한 거야.
아, 네.
알겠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앞으로 공부할 때 민정이가 어떻게 공부해주면 좋아? 암기사항이 나오면?
어, 왜 외워야 되는지.
알겠죠?
네.
응, 알겠어요. 그럼 이번에 꼭 공부하면서 질문 있었어?
아니요.
없었어? 그럼 테스트 페이지 한번 펴볼까, 민정아?
네. 리뷰 테스트요?
아니, 아니, 아, 선생님 테스트 페이지 피라고 그러면 어디 피면 되냐면 여기 리뷰 테스트 뒷부분에 보면 이렇게 syntax 테스트 있거든?
네. 아, 네.
여기 피면 돼. 알겠지? 어, 민정 우리 이번 7, 8, 9강이었지? 아, 5, 6, 7, 8, 9였구나.
네.
응, 5, 6, 7, 8, 9. 이번 주에 배웠던 거는 어렵거나 이러진 않았어?
약간 너무 단어, 막, 이거는 이거 하고 동사 그런 게 너무 많아서 헷갈렸어요.
어. 진짜 많았지?
네.
이번에 막 2, 3형식 한 번에 하니까 막 동사 폭탄이었을 거야.
네.
근데 그만큼 2, 3형식을 제대로 아는 게 애들이 간과하고 있는 부분 너 지금 채운다고 생각하면 되거든?
네.
지금 주변의 애들 중에 막 관계대명사나 가주어 진주어 이때 강조구문을 공부하는 애들이 많을 것 같아? 이 형식을 채운 애들이 많을 것 같아?
가주어 진주어.
그렇지. 그런 애들 많을 것 같아. 근데 너 이미 느꼈지?
네.
너 저번에 전명구 틀렸지?
네.
근데 그게 왜 틀렸어? 전명구 개념 왜 헷갈렸어?
기본 지식이 안
그렇지. 그게 안 되니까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어려운 부분만 배우니까 힘든 거야. 근데 이게 잘 채워지면 우리 뒷부분에 어차피 다 배우거든? 분사구문, 관계대명사절? 그러니까 이걸 제대로 채우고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야.
네. 네.
실제로 너가 기억 안 났던 거 있었어, 없었어? 이번에 공부하면서?
없었어요.
없었어? 기억 안 나는 거 없었어? 그러면 다 오감동사 이런 거 원래 알고 있었어?
네.
그걸 알고 있었던 거였으니까 오늘 테스트 바로 통과할 수 있겠네?
<laughs> 아니, 아니, 뭔가 알긴 한데, 막 완벽하게 이해를 못했던 것 같아요.
왜? 지금?
아니, 전에 옛날에 공부했을 때.
아, 예전에, 어유 그래, 다행이다, 야.
<laughs> 네.
예전에 알긴 알았는데 정확히 설명을 못했어? 아, 그럼 그거 할 수 있을 정도로 채워주게 되면 다른 문법들도 쉬워져, 어려워져?
네. 쉬워져요.
쉬워지는 거야. 알겠죠? 그럼 한번 무슨 들어가 볼게요, 우리.
네.
어, 몇 번 문장 해석해보냐면, 민정이 10번 해석해볼까? 넘겨서 10번 문장 요거 한번 해석해볼게요.
아, 우리의 감정들은 항상 뭐뭐처럼 보인다. 훨씬 더 많이
3, 더 많이?
밥을 먹은 후에,
훨씬 더 많이 잘 보인다고?
아, 훨씬 더 좋아 보인다.
그렇지. 밥 먹은 이후에, 그쵸? 몇 형식이죠, 이거? 3, 어, 2,
형식, 아, 이형식.
그렇지. 잘했어. 보어 어딨어?
네. Better.
어, better이 지금 보어야.
네.
근데 선생님 이상한 게 이형식이라 그랬었잖아.
네.
근데 이형식이면 be동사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되게 뭐 이상한 동사가 들어갔는데?
감각, 오감동사.
어, 체크야.
네.
다시 봐봐. 오감 동사가 들어갔어? 효빈아, 몇 개 틀렸어?
저요? 아니, 저 근데 억울한 게 그 문제가 바뀌더라고요.
응. 당연하지.
뭐, 아니, 몰랐어요.
아, 몰랐어? 그럼 공부 좀 더 하고 올래?
네. 어, 아니,
어. 근데 선생님이 지금은 수업 시간이라서 길게는 못 들어줘.
네네네.
응, 어떻게 하고 싶어?
네, 그냥, 아니, 또 그 똑같은 거 문제를 똑같을 줄 알고 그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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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한 건데 또 똑같은 걸 또 틀렸어요. 아까 했던 거.
근데 그건 진짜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또 틀렸으면?
아니, 근데 그거는 진짜 아는데 문제를 안 읽고 풀어서.
그럼 그게 문제인 거 아니야?
아, 네.
문제 안 읽고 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네.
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고 싶은 거야?
네. 저, 저 배고파서
어, 응, 응. 그러니까 빨리 얘기해. 어떻게 하고 싶어?
가면 안 돼요.
어, 가면 대책을 세워, 선생님한테 그러면. 오늘 가는 대신 이렇게 할게요.
어,
뭐 다른 날에 올게요. 아니면은 뭐 어떻게 하는지 대책을 세워서 쌤한테 얘기해 주세요.
어, 이번에 그러면 다시 하고, 이번에는 진짜 통과할게요.
아, 통화하고 온다? 그럼 배고프다며, 근데. 집에 가려는 거 아니야? 밥 집에서 먹는다는 거 아니야?
네.
어, 그럼 어떻게?
어, 어,
어, 어떻게 할 거야?
빨리, 빨리 통과하고 그럼.
아까 한 번만 더 해볼래, 그러면? 알겠어.
네네네.
좀 더 공부해봐.
네.
어, 오케이. 응, 해보세요.
네.
응.
아니, 근데 공부를 지금 좀 해가지고.
지금 바로 보내줬으면 좋겠다고?
네.
응. 효빈아, 근데 효빈이가 몰라서 그럴 수 있는데, 어, 효빈이도 효빈이 수업 시간 있잖아.
네. 네. 네.
그래서 다음에는, 그러니까 이거 괜찮아? 괜찮아. 근데 다음에는 여기 친구 있으면 잠깐 사과하고 들어와. 알겠지?
아.
어, 알겠죠? 아, 근데 그럴 수 있어. 처음에는. 바로 보내줄게. 응, 보냈어요? 어, 민저 다시 봐봐. 오감동사가 뭔 소리야, 이게.
자동사.
맞는데, seem, 그러니까 오감동사가 헷갈린 게 왜 이게 오감동사가 아니야?
네.
뭐 하세요? 오감동사 종류 쫙 얘기해봐.
Look, sound, feel,
응. 응. 응.
smell,
응. Seem 이렇게야?
<laughs> taste,
<laughs> 뭐야, 마지막? 그렇지. Seem은 뭐야? 뭐랑 똑같은 거야?
appear.
그래, 알고 있네.
<laughs> 네,
어, 그니까 봐봐, 또 이래. 또 똑같은 거야, 민정이. 또 단어 잘 외워서 못 외웠어.
잘 외웠어요.
너무 잘 외웠는데 왜 외우는지를 몰라. 이거 지금 오감동사라고 하고 있어 지금.
음, 음,
어? 그러니까 그동안 얼마큼 그냥 암기에만 집중했는지 알겠지. 왜 외워야 되는지 모르고.
네,
Seem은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이잖아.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 어떻게 얘기해 줬어야 되냐면 선생님이 아까 했잖아. be동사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뭐 되게 이상해 이러면 오감동사 이게 아니고 아, 이 형식에는 다른 동사들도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일반 동사들도.
아,
얘는 그리고 뭐뭐처럼 보이다 동사 이렇게 얘기해줘야 돼. 알겠죠?
네.
그러면 seem은 뭘로 바꿀 수 있는 거야, 이 문장에서?
Up is, 아, R, 응?
어. Appear, appear.
아, appear.
알겠지? 근데 be동사 들어가면 어떨 것 같아? be동사 들어가서 해석해봐. be동사 넣어서. Our feeling is always 이렇게 된다고 생각해봐.
우리의 감정은 훨씬, 밥을 먹은 후에 훨씬 더 좋다.
음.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내용에 큰 이변이 생겨?
아니요.
안 생기지. 그러니까 이 형식 동사인 거야. 그러니까 이 형식은 늘 주어랑 뭐랑 똑같아?
그 뒤에 주격보어.
그지? 똑같지? 그러니까 그것들을 늘 생각을 해줘야 돼. 아, 이 형식 동사들은 늘 앞뒤가 똑같구나. 그러니까 오감 동사가 나오든 되다 동사가 나오든 이다 동사가 나오든 상관없이 어차피 관계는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는구나.
안 바뀌어.
이렇게 잡고 들어가면 돼요. 자, 11번에서 시작.
바락 오바마는 됐다.
음.
최초의 미국계 흑인의 대통령이 미국의 2009년에.
응. 응. 어이구, 어이구, 잘하네. 민정이 너무 귀엽네. 이거 바락 오바마야? 아니, 이거 테스트 아니야. 그게 너무 귀여워서 그래. 버락 오바마라고 그러지? 너 오바마 대통령 알지?
아, 네, 네.
알지, 알지. 그 사람이야. 어, 이거 몇 형식이야, 이거?
아, <laughs> 이양씨.
이 형식이야. 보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The first in
부터? 어.
29.
아, 체크.
저,
어, 왜 체크냐면은 the부터 states까지야.
아,
왜? 왜? 이유가 있어. 왜? In 2009년 있지?
아,
이거 설명 체크 안 할게.
became 수식한.
응. 그렇지, 잘했어. 근데 만약에 여기까지로 묶어주게 돼버리면은 얘조차도 뭘 꾸며주는 게 되는 거야?
네. 브라, 바, 배, 버락 오바마.
어, 맞아. 걔를 꾸며주게 되는 거야. <laughs> 귀여운 녀석. 맞아, 맞아. 얘가 얘를 꾸며주는 거나 아니면 president를 꾸며주는 게 되는 거야.
네,
어, 그러니까 그렇게 되니까 신경을 써줘야 돼. 자, 다시 한번.
네.
In 2009년은 품사가 뭐야?
형용사구.
부사구, 전명구.
이 2009가 형용사고야? 아니죠? 아까 뭐 꾸며준다 그랬죠?
<laughs> 동사.
어, 동사를 꾸며준다 그랬었죠? 자, 그럼 이 became 대신 쓸 수 있는 거 뭐 있어요?
네. is.
어, is도 쓸 수 있고 또 어떤 동사 약간 되다란 뜻 가진 거.
Go, go.
Go 될 수 없어요. 왜? 지금 보어로 모았으니까.
명.
아, 명사가 왔지? 그래서 되다 동사들 중에 보어로 명사 갈 수 있는 게 두 가지밖에 없었는데 become 말고. 3, 2, 1. 아니, 되다 동사 뭐 있는데 쭉 다 얘기해봐. 그럼 go 말고. 응, 응, 응,
Grow, get, turn, fall,
응. C로 시작하는 것도?
come.
아, 맞아. 그것도 하나 더. M으로 시작하는 거. 3, 2, 1. 땡! 체크, 지금 체크 두 개야, 세 개야, 지금?
어, 두 개.
두 개야. 저 make.
아, 네.
어, 근데 become, make, go, get, grow, turn, run, fall 중에서 우리가 그 주격보어로 명사 쓸 수 있는 거 뭐였어?
Become이랑 make.
그렇지. 근데 왜 기억이 갑자기 안 났어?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가지고. 그 많다는 거 언제 알았어?
지금 이거 하나하나 말하고
응,
왜 모르는지 몰랐는데 그냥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하나하나 말하니까 너무 많아서 헷갈린 게 아닐까.
응, 응, 응. 아, 그래. 근데 이게 양이 많다는 거는 민정아 사실은 강의 들을 때부터 알았어야 돼. 양이 많으면 강의 들을 때부터 느낌이 오니까 그때부터 민정이 어떤 생각을 했었어야 돼?
잘 이해하고 외워야겠다.
어, 이해가 와야겠다. 아, 이번에 되게 그거랑 이번에 암기량이 되게 많네? 복습 시간 많이 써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나왔어야 됐어. 알겠죠? 자, 암기사항 하나 물어볼게요. 절대 수동태가 될 수 없는 자동사 우리 뭐 있었죠? 외웠던 거?
아,
응.
appear, disappear, seem.
응. 응. Think?
아니, seem.
아, seem. 응. Appear, disappear, seem. 그 다음에 또 3, 2, 1. 뭐 하세요? 땡! 이게 뭐야?
아, 오감동.
아니, 왜 오감동사야. 어, 근데 민정아 있잖아. 이렇게 얘기하면 얘기하지. Appear, disappear. Happen이랑 비슷한 거 뭐 있지? Happen.
Occur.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는 문제라고. 너는 필기랑 위치로 외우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자동사가 수동태가 될 수 없는 자동사 얘기하세요라고 했을 때는 그게 뭐지? 이러다가 약간 appear?
네.
아, 그거구나. 그때 필기한 그거구나. 내가 39쪽 여기 썼던 거구나.
음,
이런 식으로 알게 되는 거야. 알겠지?
네.
그러니까 민정이가 지금 테스트 좀 해보니까 어떤 거 같아, 민정이는? 좀 어떤 생각이 들어? 그러면?